아, 저 혜진 씨랑 시험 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어우, 나 진짜 오이가 없네. 아니, 김지한 엠씨가 공무원이 됐더라고. 아니, 근데 나랑 이길 수 있다고? 나를 뭘로 보고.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아니, 요즘은 자기소개서 면접 뭐 준비할 거 엄청 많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야. 그런 걱정은 NO! 내가 바로 트렌디한 취업 방법을 알려주지. 따라와봐. 최근 코로나십구로 가속화된 비대면 채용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제주특별자치도에서는 AI 면접 체험, 자기소개서 분석 등 시스템을 체험, 연습할 수 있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어. AI 면접 시스템은 제주 고용센터와 제주 더큰내일센터에 설치되어 있고 제주경제통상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신청한 뒤 정해진 날짜에 방문해 사용할 수 있지. 그럼 나도 한번 체험해볼까? 면접관 역할을 하는 AI가 인성검사, 상식, 적성검사 등 총 일곱 개 항목을 평가하고 지원자의 표정, 어휘, 음성 등을 체크, 직무능력 및 성향, 인성 등을 분석해 종합결과 리포트를 제공하지. 이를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연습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제주도에서는 전문가를 통한 일대일 맞춤형 취업 상담 및 컨설팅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 어떻게 취업해야 하지 하고 고민이 많다면 이곳을 찾도록 해. 그럼 AI 시스템을 통해 취업 준비를 끝냈으니까 이제 진짜 면접을 보러 한번 가볼까? 엥? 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면접도 많이 없고 부담되지 않아? 아니, 어떻게 면접을 본다는 거야? 그런 걱정은 잠시 넣어둬. 제주특별자치도 고용센터에서는 화상면접 상설채용관을 운영하고 있어. 화상면접을 희망하는 사업장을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할 수가 있지. 덕분에 사업장은 시기와 장소에 부담 없이 필요 인력을 채용할 수 있고 타 시도 등 장거리 면접을 봐야 하는 구직자의 부담 또한 해소해 줄 수 있어. 화상면접 운영은 월 이 회, 면접 참여 구직자에겐 취업 성공까지 일대일 맞춤형 취업 컨설팅을 제공하고 도외 기업에도 취업할 수 있는 채용 행사 또한 진행할 예정이야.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채용시장 변화에 따라 제주도에선 도내 취업준비생들이 이러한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야. 앞으로 더 많은 기업이 채용을, 더 많은 구직자가 취업할 수 있도록 제주도가 함께할게.